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자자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. 어! 산토끼 노래를 한번 불러볼 거예요. 산토끼 토끼야 한번 불러볼게요. 시작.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냐 깡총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. 어우, 좋습니다. 어디 갈까요? 그렇죠. 아유, 어머니, 우리 멀리 멀리 산토끼 깡총 깡총 뛰면서 한번 달려보는데 용 동작이 있어. 어떻게 동작하면 토끼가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. 어, 토끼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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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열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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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한쪽만 한쪽만 시작. 하나 둘 둘 둘 깡총깡총 뛰는 겁니다. 그런데 어머니 요게 어려우면 그냥 잼잼 하셔도 돼요. 우리 잼잼 해볼까요? 자, 한쪽만 잼합니다. 시작. 잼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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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잼. 자, 그런 다음에 굴리고 자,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준비 시작. 하나 둘 둘 둘 굴리고 자, 자 다시 한번 시작. 하나 둘 둘 둘 굴리고 자, 자. 오, 잘하셨습니다. 우리 이걸 가지고 우리 산토끼 노래를 한번 불러볼 거예요. 한번 해볼까요? 준비 시작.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냐 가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. 아유, 야, 잘하셨습니다. 우리 별거 어려운 거 없죠? 우리 한번 이걸 가지고 다시 한번 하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, 자, 우리 모든 걸 털어버리기 위해서 버리자고요. 이렇게 하나 둘 둘 둘 굴리고 짝, 짝 이렇게 한번 이 동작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시작. 하나 둘 둘 둘 굴리고 짝, 짝. 하나 둘 둘 둘 굴리고 짝, 짝. 요거를 산토끼 노래 맞춰서 또 한번 해볼게요. 시작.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냐 뛰면서 자, 자, 오, 잘하셨습니다. 어머니 너무너무 잘하셨어요. 자, 요 노래 기억하세요. 첫 번째 동작이 어떤 거였어요? 첫 번째. 하나, 둘, 셋, 넷. 굴리고, 자, 자. 두 번째 동작은 털고, 털고, 굴리고, 자, 자. 우리 근심 걱정들 모두 날려버리자고요. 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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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펄 날려버리는 건데, 요 두 가지를 합쳐서, 합쳐서 노래를 산토끼 노래 한번 붙여볼 거예요. 자, 보셔야 돼요. 준비 시작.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, 가 어, 어디를 가느냐. 야, 잘하셨습니다, 어머니들. 근데 희한하죠? 동작을 하니까 노래가 안 나오고, 노래를 하니까 동작이 안 되고. 그렇죠? 우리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머릿속에 산토끼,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토끼잖아요. 토끼 깡총 깡총 뛰면서 우리 아유 발랄하게 한번 가보는 거예요. 준비. 아유, 우리 선생님까지. <laughs> 자, 갑니다. 준비 시작. 산토끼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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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야, 잘하셨어요. 그러면 이걸 한번 잘하는지 안 잘하는지 여기, 여기, 여기 나눠서 한번 해볼까요? 잘 보세요. 여기 얼마나 잘하는지. 우리 화이팅! 자, 준비 시작. 산토끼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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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면서 자, 자, 아유, 우리 아버님 박수 쳐주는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. 아, 자, 여기, 이쪽 준비. 자, 어머니, 다른 분들은 동작은 안 하는데 노래를 불러주면 좋잖아요. 그죠? 우리 노래 부르면 우리 어머니 동작하는 거예요. 그러면 하나에만 신경 쓸 수 있겠죠? 갑니다. 준비, 시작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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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어머니, 봐봐. 우리 노래를 다른 분들이 가지고 우리 어머니 집중하니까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여기 갑니다. 준비. 자, 노래 불러주세요. 시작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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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유 잘하셨습니다. 봐봐, 이렇게 하는 게 연습이 되잖아요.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 테니까 다시 같이 해주세요. 준비! 시작! 산토끼, 토끼야, 어디를 자, 자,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? 어!